안녕하세요. 힘을 숨겨둔 진짜 주식, 찐주식을 찾아드리는 여러분의 부자친구입니다. 자, 이번 시간 우리 온코크로스 분석해드릴게요. 다 아시겠지만 이 AI 관련주들 정말 최근에 이렇게 원격 진료 합법화 기대감에 단순 슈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뜨거운 상승을 좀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어요. 여기에 이 정책 관련 이런 테마주들로 테마군으로 좀 형성이 돼가고 있죠. 자, 관련해서 영상 마지막에 제가 이 테마의 강도라든지 후속 이 급등주 추천까지 해드릴 거니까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시고요. 상장 이래 이렇게 최고가를 딱 새롭게 써 내려가면서 좋은 흐름 계속적으로 좀 이어지고 있죠. 자, 지금 미국 FDA에서 이 치료제를 개발을 할 때 동물 실험을 이 AI에 기반한 새로운 모델로 대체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우리 AI 의료 AI 기업들 관심이 굉장히 이렇게 커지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이 업황도 부각이 되는 상황에 우리 온코크로스가 더욱더 이렇게 수급이 쏠리는 이유가 당장 22일부터 이 세계 의약품 총회에서 국내 기업으로는 유일하게 이 발표 기업으로 선정이 되었고요. 자, 여기에서 온코크로스의 이 랩터 AI 이 플랫폼을 활용한 희귀의약품 개발에 대해서 좀 설명하는 그런 자리를 갖게 돼요. 자, 그동안 개발한 이 희귀질환 치료제 사례들을 이 자리에서 소개를 하면서 이 랩터 AI의 우수성을 알리고, 자, 그럼 뭐가 따라오죠? 바로 이 글로벌 빅파마들과의 협업, 이 기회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. 자, 제약바이오 종목이 가질 수 있는 가장 큰 호재가 뭐 FDA 승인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대규모 기술 수출, 자, 이런 거잖아요. 이런 기대감이 터져 나올 수 있는 국제학회에서의 발표들이 연달아서 있다는 거고요. 이거 끝나면 미국 암연구학회 AACR이죠. 이 3대 암학회 중에 최대 규모고요. 자, 여기에 지금 이 대선을 앞두고 압도적인 지지율 1위 후보의 이 1호 공약이 바로 AI 정책이기 때문에 우리 온코크로스에 대한 기대감이 지금 이렇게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리고 있는데, 자, 여기서 더 커다란 이런 상승 랠리를 만들 그 트리거가 될 제약바이오 종목이 가질 수 있는 그 호재, 자, 정보 이게 하나가 지금 있거든요. 그러니까 지금 나와 있는 그런 이슈들은 이미 주가에 선 반영이 되었지만 본격적인 상승을 이렇게 들어 올리기 전 이 시작점을 이렇게 높이는 과정일 뿐이다. 그래서 보유 중이신 분들이나 신규 매수 노리시는 분들은 세력이 이렇게 지금 차트에 그리고 있는 그 의도가 과연 뭔지, 그리고 본격적으로 들어 올릴 이 호재 정보를 토대로 여러분들 보유를 하시고 매매를 하셔야지, 뭐 기술적인 분석이라든지 이미 나와 있는 뉴스 보면서 뭐 이렇게 쫓아가고 이렇게 깼다고 손절하고 그러면 절대 이런 커다란 수익을 챙길 수가 없다. 확실한 정보를 깔아놓고 매매를 하셔야, 자, 이런 뭐 고점에서 물리거나 내가 파니까 올라가더라 이런 걸 안 당하시는 거거든요. 그리고 내가 그 호재 정보를 미리 알고 있다고 하더라도 얼마에 사서, 자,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이걸 모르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 매수가부터 터트릴 호재 내용, 자, 여기에 따른 매도가까지 딱딱 짚어드려서 여러분들 정말 편하게 대응하시면서 수익 크게 좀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딱 준비를 했어요. 자, 이 핵심 요약본 리포트에 말씀드린 내용들 이렇게 4페이지로 간략하게 정리했거든요. 이거 하나하나 전부 설명드릴 건데 제가 여기 번호 하나 일단 띄워놓을게요. 여기로 이 종목명 이렇게 온코크로스라고 적어서 간단하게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제가 이 파일 전부 다 답장으로 보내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온코크로스 문자 하나 남겨주셔서 이 파일 좀 확인해 보시고, 제가 이 5번 페이지의 호재 내용도 자세하게 적어놨지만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상장하고부터 이렇게 지속적으로 매집한 세력들, 뭐 보유 물량, 거래량, 거래 대금 이런 거 전부 다 계산해가지고 딱 얼마다 이걸 2번 페이지에 적어놨어요. 한마디로 세력 평단가를 넣어놨다. 자, 이걸 기준가로 여러분들 매매하셔야 되는 매수가부터 매도가까지 전부 다 적어놨다 이거죠. 그리고 본격적으로 이 호재가 딱 터지면서 큰 급등 랠리가 나올 때 곧바로 이렇게 들어올리겠습니까? 이전부터 이렇게 흔들다가 올라가겠죠. 자, 이 과정에서 어떤 시나리오들이 있을지 미리 알고 대응하시라고 3번, 4번 페이지에 이렇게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 차트로 보기 쉽게 미리 다 그려놨고요. 그럼 우리는 이 시나리오에 맞춰서 기간 조정 흔들기 다 피해서 저점에서 사서 고점에서 매도만 하면 되는데, 즉 이걸 모르면 우리 영상만 보신 주주님들은 이런 흔들기에 따라서 흔들리고 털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이 핵심 요약본 정보까지 필수적으로 받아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. 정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, 여러분들. 자, 무료인 만큼 바라는 거 없습니다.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, 좋아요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, 자, 이거 한 번씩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좀 부탁드리고요. 그래서 결국 본격적으로 세력이 들어 올릴 때 터트릴 이 호재 내용을 알면 조금 편안하게 여러분들 보유하시면서 대응하실 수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시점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가 매도가부터 이 시나리오별 매매 전략, 호재 정보까지 도움 필요하신 분들, 자, 010-5894-2930 번호로 이 종목명 다 쓸 필요도 없이 그냥 온이라고, 온코크로스라고 보내주셔도 좋고, 온이라고 맨 앞에 한 글자만 간단하게 적어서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이 파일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, 자, 이거 보시고 제발 세력한테 당하지 말고 오히려 이용해서 여러분들의 수익 크게 좀 보시길 바랄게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영상 미리 찍으면서 매수가 매도가부터 호재 정보까지 심지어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는데 왜 이걸 확인이라도 한번 안 해보시려는지 저는 그게 너무 궁금하고 안타깝거든요. 그리고는 이 호재 터지면서 이렇게 급등 상승 나올 때는 놓치고 고점에서 못 팔고 이렇게 물리고 나서야, 자, 이때 가서 아, 이거 어떡할까요? 라고 연락 주시면 제가 정말 너무 안타깝거든요. 그러니까 자, 물려 계신 분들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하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 더 커다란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정리해둔 핵심 요약본 하나 간단하게 확인해 보시고, 자, 더 이상 이 종목으로 뭐 불안해하거나 언제 팔아야 할지 막 그런 스트레스 받지 마시길 바랄게요. 자, 본격적인 상승은 이 호재 터지기 전까진 시작도 안 한 거니까 빠르게 정보 확인하시고 문자, 자, 온이던 온코크로스던 편하신 대로 남겨주셔서 호재 내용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매수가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알고 이 종목 매매하셔서 수익 확실하게 챙겨가시기 바랍니다.
아시겠죠, 여러분들? 자, 그럼 제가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 좋아하실 만한 급등주, 자, 후속주 제가 가져왔거든요. 이거 보시면 여러분들 누구 도움 없이도 스스로 이 급등주를 찾고 수익 실현하는 것까지 이런 실력 확실하게 키워드릴 거라고 좀 생각을 하고요. 자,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실시간 이슈 테마들이 바뀌면서 어제 강했던 게 이렇게 약하기도 하고 갑자기 또 이런 테마들이 오늘 시장에서는 또 굉장히 강하죠. 여기에 이런 섹터마다 이 상승폭과 하락폭이 갭 차이가 너무나도 큰, 자, 이런 순환매 장세에서는요, 단기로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좋거든요. 근데 내가 일하느라 뭐 가정 돌보느라 바빠서 이런 게 그저 남의 떡이라고만 생각하셨을 우리 친구님들, 저 부자 친구가 대신 시장 보면서 급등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장중에 이미 급하게 급등 나오고 있는 종목들 초단타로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. 장 마감 30분 전에 내일 갭상승 나올 만한 섹터에서 이 대장주 딱 하나 선별해가지고요, 하루 한 종목 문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장엔 힘을 숨겨뒀지만 내일 급등 나올 찐 주식 한 종목, 자, 장 마감쯤 매수하시고 다음날 3분만 짬내서 장 시작하면 욕심 없이 매도해서 수익 챙겨갈 수 있도록 매일매일 종가 베팅 추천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. 자, 3시부터 3시 5분 사이에 제가 딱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확인하시고 장 마감 전까지 여러분들 매수하실 만한 시간적 여유 충분합니다. 단돈 10만 원이라도 좀 매매해 보시면서 차근차근 원금 회복부터 투자 자금 늘려가실 수 있도록 저 부자 친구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, 자, 제 연락처 010-5894-2930번으로 힘순 찐주식 받아보실 분들 문자, 자, 힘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받아보시고 직접 경험해보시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 이끌어갈 수 있도록 제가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복잡하게 뭐 이거저거 설치하고 할 거 없습니다. 문자로 힘 딱 한 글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 선물 모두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우리 구독자님들 저와 함께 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수익 보는 재미까지 잡아가시면서 정말 즐거운 투자 습관 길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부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